뚜두두두두두. 아니 오늘 대감님이랑 합방하기로 했잖아. 은희 언니랑 아지님이랑 퍼리 그림 그리면서 합방했던 거. 여기서 은희 언니가 자기만 당할 수 없다. 다른 희생양이라도 데려올까? 나만 당할 수 없는데 이래가지고 이제 무슨 얘기를 했었거든요. 내가 대감님을 제자로 이제 삼았으니까 슬쩍 또 가르쳐준다고 하면서 데려와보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단군 신화 좀 들먹이면서 유구한 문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매기면은 재밌지 않을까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가 진짜로 이제 섭외를 해왔어요.
아, 대평하셨는가?
아, 안녕하십니까 대감님.
근데 그거랑 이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거 아닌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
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들어왔는가?
어서오세요. 와, 지각생.
지금 8시 2분이요.
2분씩이나 지각한 거에 대해서 약간 미안함을 못 느끼요?
지금 8시 2분입니다. 안녕하세요.
8시 2분. 아니 그럼 나는 눈이 없어가지고 못 읽느냐?
알람 시계인가요? <laughs>
지금 시간은 8시 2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! 8시 2분! 아니 2분씩이나 지각한 걸 말하려고 지금 시간을 말해달라고 한 거 아니오?
예.
양아치님 제가 너무 죄송해요, 진짜. 아, 나 쓰레기야!
아, 어떡해. 아직 쓰레기로 만들었어.
그 끓는 물 가져오게.
덜덜덜덜덜 덜덜덜덜
끓는 물 갖고 와서 털을 다 뽑아버릴라. 저 잡것을.
덜덜덜덜 덜덜덜덜덜.
아니 근데 오늘 도대체 뭐 때문에 소관을 초대하게 된 거예요?
네.
이 두 명이?
짧게 얘기하자면은 대한민국의 최신 밈을 하나 가르쳐드리려고.
아, 맞죠, 맞죠. 새로운 문화인 거죠. 좀.
그쵸.
문화요?
네.
문화죠. 우리나라 역사와도 함께한 문화라고 할 수 있어요.
오! 아, 유콘님 아시는구나! 그 유명한 썰.
그럼요.
아, 맞죠, 맞죠.
단군 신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단군 신화 소관은 굉장히 좋아하는 이야기 중 하나예요.
아, 오!
오, 좋아하시는구나.
그럼 괜찮네요.
뭐 알다시피 해계망측하고 잡설이긴 하지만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네.
대감 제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.
그 내용을 통해서 아 대략적으로 우리 조상들이 어디로부터 유추해 왔구나 이런 걸 보기 좋지 않은가.
아, 저희의 뿌리가 웅녀에서 왔잖아요.
근데
그쵸?
맞죠.
그쵸? 그러면은 오늘 배울 주제, 퍼리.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
유구한 전통이죠.
그러니까 퍼리가 웅녀요?
그렇죠.
크게 다르지 않아요.
뭔 말이야?
크게 다르지 않아요. 향아치님 혼란스러우실 수 있어요.
맞아요. 크게 다르지 않아요.
하지만 같은 얘기입니다.
자자. 어? 우리의 조상은
어?
곧
퍼리다.
내가 알기로 우리 땅에 끼어 살고 있는 민족이 몇 개 있는데 한민족, 여진족, 거란족, 퍼리민족은 어디에 사는 놈들인데?
퍼리로서 하나 된 거죠.
내가 거란도 들어봤고 여진도 들어봤고 몽골도 들어봤고 저 만주족도 들어봤는데 퍼리민족은 어느 민족이야?
그게 우리예요.
아.
퍼리 단합, 한민족 퍼리, 퍼리족.
아, 한민족을 다른 말로 퍼리라고 하는 거요?
네. <laughs>
그러니까 아지소저가 얘기하는 대로 한민족이 퍼리민족이라는 거지?
네. 모르셨구나.
아, 아, 그렇군요.
아니, 근데 이거 향아치님에게 퍼리라는 것에 대해 좀 더 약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
응.
맞아, 개념부터 좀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
보시면은 좋아할 겁니다.
아니, 점점 말투가 청나라 사신 것 같구나. 혀 밑에 뭔가 숨겨놓은 것 같은데.
잘 안 보이시나요?
기다려보게. 아니 잘 보이네. 보지 말아야 될 게 보이는 느낌인데
<laughs> 어어어어. 수인의 기준을 알아보자.
나나!
그 나라에서 권장해서 퍼뜨릴 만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.
아, 저도 3번까지 가능하다 봅니다.
그쵸, 그쵸.
그럼 내가 한 가지 좀 물어볼 게 있네.
네.
그림을 하나 준비해왔단 말이오. 아지소저가 2, 3번이 가능하다고 했잖아.
<laughs> 야, 이 사람 철저하네.
와, 이건 뭐야?
야, 이렇게 카운터를 먹인다고?
와, 아, 와.
자, 2, 3번이 가능하다는 아지소저. 당신들이 생각했을 땐 몇 번까지 가능하오?
이거는 안 귀여워요.
취향 아니오?
제 취향은 이쪽 아니에요. 전 인간이랑 비슷한 것들을 좀 안 좋아해요. 그 감성이 다르다.
<laughs>
입니다.
그럼 내가
나 너무
감성이 달라요.
하나만
내 마음을 울리는가 아닌가 그 차이가 있어요.
그럼 아니, 현실을 살아 임마!
안 돼, 그럴 리 없어. 살아있어. 살아있다고. 근데 이제는 퍼리가 어떤 뜻인지 잘 이해하셨나요?
알겠네. 퍼리에 대해서 개념은 이해하게 된 것 같소.
좋아요, 좋아요.
오.
그래서 이제 수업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직접 체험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지 않나?
잠깐.
<laughs>
잠깐 뭐라고 하는 거야? 뭘 직접을 체험하오?
제가 여기 왜 왔다고 생각하시나요?
넘기겠습니다.
아, 이제 배웠으면은 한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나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.
야,
그렇죠?
아, 맞지, 맞지, 맞지.
<laughs> 그렇구나.